안녕하세요, 뾰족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섬꾸를 해볼 건데요. 이제 완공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빠르게 힘내서 꾸며봅시다. 고고고! 오늘 꾸밀 공간은 여기, 나탈리아 집터입니다. 예전에 뭔가 꾸미려고 시도해봤던 흔적은 있는 곳이죠. 자, 그럼 흔적들을 치워준 다음에 이제 절벽을 쌓아줍니다. 이 절벽 쌓는 게 쉬운 것처럼 보여도 생각보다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이 정도 속도거든요, 원래는. 어쨌든 빠르게 쌓아주겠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그냥 막 쌓아 올리면 되는 거라서 별로 지역 노가다에 머리가 쓰이진 않았네요. 그럼 이제 이쪽에 흙길을 깔아볼 겁니다. 사실 이쪽에 뭘 만들지 모르겠어서 일단 무작정 흙길을 전부 깔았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서 이 옆으로 넘어왔어요. 이 옆은 저 위쪽에 쉼터를 만들 예정이어서 여기도 길을 한번 쭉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아닌 것 같지만 일단은 쭉 깔아볼게요. 길이 너무 좁아서 기본길을 두 칸씩만 깔았는데도 너무 황량해 보입니다. 마음에 안 드니까 다시 지워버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길을 깔자마자 다시 길을 없애고 있는 어느 한 개구리를 보고 계십니다. 그럼 이쪽엔 한 칸짜리 길을 깔아줘야 할 것 같은데요. 그건 마이 디자인으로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한 칸짜리 나무길을 만들 것이라 일단 기본 뼈대부터 잡아줍니다. 그리고 디테일을 추가하면서 모양을 잡아나갈게요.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내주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저희 섬은 자연풍섬이니까요. 그림자도 만들어주고, 제가 똥손이라 퀄리티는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긴 하지만 일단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 그리고 저는 이것뿐 아니라 또 다시 3개의 디자인들을 더 만들어 주었습니다. 꽤 볼만하죠? 사실 안 그런 것 같지만 일단은 깔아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쉼터를 만들 차례입니다. 여기 흙길을 깔아주었는데요. 나무길로 교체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섬꾸할 때마다 나무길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어쨌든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이제 나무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무를 때려박을 것이기 때문에 나무를 종류별로 챙겨줄 겁니다. 그럼 이제 빈 곳이 많이 안 보이게 나무를 꽉꽉꽉 채워줄 것입니다. 여기까지 채워주고 앞에서 확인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식생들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낮은 나무와 꽃을 심어줍니다. 드디어 가구 차례! 목재가 주재료인 DIY 가구들을 좀 많이 사용했고요. 이 보리밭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보리밭은 밀 수 없는 아이템이라 위치 잡기가 좀 많이 까다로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아이템을 배치해주겠습니다. 저 숲속으로 캐릭터가 들어갈 수 없으면 좋겠거든요. 여기도 자연스러운 아이템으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한 칸을 여기도 막아주고, 이제 여기 쉼터를 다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벤치를 두고 그 앞에 통나무 말뚝을 두어 자연스러움을 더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른 가구를 놓을 곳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쉼터 크기를 늘려야 할 것 같아요. 철거를 일부분만 해주고 다시 길을 깔아줍니다. 두 칸만 넓혀줄게요. 이쪽에 통나무 벤치를 배치하고 말뚝도 원상복구 시켜주겠습니다. 확실히 꾸밀 공간이 늘어났습니다. 이쪽도 막아주고 이게 조명 효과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초록 낙엽으로 자연스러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꽃도 원상복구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엔 나무통을 배치해 더 꽉꽉 찬 느낌을 내줍니다. 근데 저 위가 좀 허전하죠? 파니의 섬의 리폼에게 리폼을 맡기로 왔습니다. 저 뒤에 있는 원경을 위한 탱크 리폼과 토용 리폼을 하러 온 것입니다. 확실히 토용을 올려놓으니 더 귀엽고 꽉 차 보입니다. 아, 귀여워. 저 꿀꿀 토용 화난 표정 지을 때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탱크도 여기다 배치해줍니다. 그리고 저희 섬에 딱 하나밖에 없는 viewpoint로 가볼게요. Viewpoint에서 바라본 풍경도 나쁘지 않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를 꾸밀 차례입니다. 더 이상 피할 순 없으니까요. 일단 저 지나다니는 길 빼고 흙바닥을 지워줄게요. 그럼 이 빈 공간에는 밭을 만들어줄 겁니다. 저쪽 햄스터 집터에는 밀 밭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사탕수수 밭으로 만들 겁니다. 미니 밭을 열심히 만들어줄게요. 일단 이렇게 사탕수수를 심어주고 잡초를 심어서 디테일을 더해주면 오늘 섬꾸도 끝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꽤 만족스럽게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네요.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 빠빠이.